안녕하세요. 조은날입니다. 오늘은 역세권에 어, 집세가 어떤지 <laughs> 한번 좀 보려고 밖으로 나왔어요. 여기는 이스트 폴스처치라는 곳인데 어, 저쪽에 보면은 반대편에 메트로가 있고 요 뒤쪽으로 해서 집들이 있어요. 여기에 또 좋은 사립학교도 근처에 있는 곳이라 어, 이런 동네는 한 집값이 얼마 정도 하는지 같이 걸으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쪽으로 보시면 저기 이스트 폴스처치 메트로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반대쪽으로 집들이 있는 동네예요. 여기 이스트 폴스처치가 진짜 좋은 게 여기 메트로 라인이 두 개가 다녀요. 오렌지랑 실버랑 이렇게 다니거든요. 오렌지 같은 경우에는 비엔나 쪽으로 가는 거고 실버 라인은 이번 달부터 엘시본까지 가는 게 뚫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간에 공항이 있어요. 진짜 여기서 그냥 메트로 타고 공항에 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실버 타면은 타이슨스 코너 안쪽까지 바로 내려다 주니까 그것도 진짜 좋고. 저 앞에 보이는 두 집이 어 이제 메트로에서 한 걸어서 오 분 안짝에 위치한 집인데요. 저게 아마 한 오십 년대 정도에 지어진 집일 거예요. 사이즈가 되게 작거든요. 저런 거 같은 경우에 가격 체크해보면 한 어, 칠십만 불? 그러니까 한 칠억 칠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뒤쪽으로 하면 이제 타운하우스들이 있는데 저쪽은 이제 원 밀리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거의 한 십억이 넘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좀 큰 사이즈의 타운하우스들이 있잖아요. 어, 진짜 우리가 보던 그런 타운하우스들보다 훨씬 크다, 그치? 근데 이런 거는 이제 거의 원 밀리언 정도 넘어, 넘을 거예요. 이렇게 garage도 있고. 여기는 이제 바로 뒤쪽에 있는 타운하우스들인데요. 요거는 사이즈가 좀 더 작아요. 이런 거는 한 칠십 년대 지어진 타운하우스들인 것 같고, 이런 거는 가격이 한 팔십만 불, 그러니까 한 구억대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뒤쪽은 이런 느낌이에요. 건너편에 보시면 이제 이런 집들이 있고요. 쟤네들도 거의 한 원 밀리언 하겠다. 여기 보시면 이제 저런 집들 있는데 되게 오래돼 보이잖아요. 저런 집들도 거의 이제 팔십에서 구십만 불 정도 하는 집들이에요.
이런 집들은 거의 이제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지어진 집들이고, 이것도 한 팔십? 그러니까 팔십만 불에서 구십만 불 정도 하는 집들이에요. 안에 아마 사이즈가 좀 작긴 할 거예요. 동네 가운데에 되게 큰 야구장이 있어요. 여기. 그리고 그 뒤로는 어, 사립학교로 보이는 학교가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큰 집이 있죠. 그리고 그 옆으로는 또 옛날 스타일 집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보통 원래는 다 요런 집이었는데 그거를 부시고 새로운 집으로 이렇게 지은 거예요. 지붕에 태양광을 올린 집이다. 버지니아에선 길을 건너기 전에 이걸 눌러줘야 돼요. 그래야지 신호가 바뀌어요. 뭐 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예, 몇몇 지역에선 그렇습니다.
Walk sign is on.
어, 저렇게 알려주면 이제 건너면 돼요. <laughs>
Walk sign is on.
이런 집들은 한 천 스퀘어 피트 정도 하더라고. 그 이제 똑같은 집들 사이에 중간중간 큰 집들이 있는 거는 이제 예전 집 모양을 좀 부시고 새로 지은 것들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집들이 한 거의 오십 년대에 지어진 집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칠십 년이 됐으니까 <laughs> 되게 오래됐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오래된 경우 뭐 새로운 집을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부셔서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집이랑 저쪽 집이랑 좀 느낌이 다르죠? 저 하얀 집은 최근에 지어지는 스타일로 지어진 집이고, 여기 요 코너에 있는 좀 더 큰 집은 약간 좀 예전 스타일인 것 같아요. 지어진 지 좀 새로 짓긴 했지만 그 지어진 지는 좀 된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진짜 최근에 지어지고 있는 집 스타일. 이제 학교가 있는 커뮤니티 안으로 들어왔어요. 여기는 집들이, 여기도 이렇게 작은 집들도 있고 저렇게 큰 집들도 있는데, 근데 원래는 이런 사이즈의 집들이었겠죠? 저건 이제 새로 짓는 집들이고. 근데 이 동네에 진짜 최소 가격만 해도 one million, 그러니까 거의 십억이 넘는 금액들이 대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새로 최근에 짓는 집들 경우에는 한 투 밀리언 정도 이상 나가더라고요.
여기 집들을 보시면 이건 이제 비교적 최근에 지어진 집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기도 보면 공사를 또 하고 있어요. 이게 보면은 딱 봐도 좀 크고 새로 지어 보이는 좋은 집들이 있어요. 여기 커뮤니티 안에 있는 학교예요. 와, 딱 봐도 이거는 이제 아, 이거는 공립학교가 <laughs> 아니고 사립학교구나 싶은 어, 모습이거든요. 여기는 보니까 이제 카톨릭 베이스의 어, 사립, 사립 고등학교인데 여기 tuition을 찾아보니까 만 구천 불이었나? 수업료가 일 년에 만 구천 불이고 근데 그것도 어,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으면은 더 비싸고 뭐 외국인 학생들의, 그러니까 국제 학생들의 경우에는 이만 사천 불? 와, 어마어마합니다. 참고로 고등학, 미국 고등학교는 tuition이 원래 무료예요. 그러니까 세금으로 운영이 되거든요. 근데 이런 사립학교들은 이제 돈을 받아서 운영을 하죠. 근데 되게 비싼데 보통 사립학교가 이렇게 비싼가? 이게 보통 금액인 건지 아니면 여기가 비싼 건지 모르겠어. 이 커뮤니티 안에 사는 사람들은 이제 학교 다니기가 되게 편하겠죠. 그냥 이렇게 걸어 다니면 되니까. 보통은 뭐 스쿨버스 타고 다니고 아니면 부모님이 데려다 줘야 되고 막 그래서 아침마다 트래픽이 장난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위치해 있으면 정말 좋잖아요. 이 동네가 진짜 위치가 좋은 게 메트로가 근처에 있지, 그리고 학교가 커뮤니티 안에 있지, 뭐 그 옆에 경기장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여기가 집값이 비쌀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근데 거의 타운하우스만 해도 한 팔십만 불에서 one million 사이? 그리고 single family hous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renovation 안 된 거, 진짜 옛날 스타일 그대로 되어 있는 거가 한 팔십만 불? 그리고 좀 되어 있다라고 하면 one million에서 한 two million까지도 가는 것 같아요. 그나저나 너무 조용하고 평화롭고 상쾌한 초겨울의 아침이네요.
요거는 진짜 최근에 지어진 스타일의 타운하우스들이죠. 보면은 뒤쪽에 어, backyard가 없어요. 그냥 garage만 있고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One million.
응, 여기 다 one million짜리 타운하우스입니다. 거의 한 십일억 정도 하는. 뒤쪽이 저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이제 이십 년도에 지어진 집들의 스타일이라면 요거는 이제 칠십 년대에 지어진 타운하우스들의 생김새예요. 아마 이때 당시에는 한 칠십 년대 이때는 뭐 다 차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니까 garage를 굳이 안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뒤에 backyard가 있는 대신에 garage는 없고 그냥 저렇게 앞에다가 차를 세우죠. 요것도 되게 최근에 지어진 듯한 스타일의 집입니다. 나 여기가 제일 부러운 것 같아. 집 뒤뜰에 이런 공간 있는 거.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laughs> 같이 산책하면서 봤던 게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모두 좋은 날 되세요. 안녕. 와, 진짜 무섭다.